유월 첫째 주 창뉴스 단신입니다. 청년 거점 공간 거창 청년 사이가 유월부터 휴일 없이 삼백육십오 일 오전 열 시부터 밤 열 시까지 운영됩니다. 신원면이 면사무소 출입구에 민원 발급기를 설치해 민원 서비스 이용이 더욱 편리해졌습니다. 거창군은 지난 오월 삼십일 대한씨름협회와 대통령배 이천이십오 전국씨름왕 선발대회 및 제십칠 회 어린이 씨름왕대회 개최를 위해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. 거창군은 유월 일일부터 거창군 고향사랑기부제 친구 추천 이벤트를 진행합니다. 거창군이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년 겨울철 복지 위기가구 발굴 및 지원에 대한 공로를 인정받아 보건복지부 장관 표창을 수상했습니다.